사이즈 어떻게 중간? 혹시 어린 친구들이 있으면 앞쪽에 세워주시고 5.18 정신을 자전거인들이 알려낸다, 이런 우리는 캠페인을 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함께해 주시길.
오늘 어떻게 보면 제1회가 되겠죠. 5.18 정신계승 자전거 민주평화 대행진이 40주년을 맞는 이번 5.18을 기점으로 해서 광주 시민을 무참히 학살한 전두환이 여전히 광주 5.18은 폭동이라고 이렇게 망발하는 이 전두환 하루빨리 구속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리고 전두환과 같은 그 일파들 여전히 광주를 욕보이고 역사를 왜곡 폄훼하는 이 난동 세력들 더 이상 이런 짓을 못하게 역사왜곡 처벌법 신속히 제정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40주년의 특별한 이 의미를 오늘 한 번쯤은 생각해보고 안전하고 그런 대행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억하라! 꽃피어라! 여성 붙으세요. 자, 다음 남성 두셔야 됩니다. 두 줄 맞춰주세요.
꽃잎처럼 그 남로에 뿌려진 너의 붉은 피, 구처럼 잘 리워진 어여쁜 너의 첫 가슴. 5월 그날이 다시 오면 우리 가슴에 붉은 비손에 왜 쏘았지 왜 찔렀지 트럭에 싣고 어디 가지. 망월동에 구름 뜬 눈 수천의 핏발 서려 있네. 5월 그날이 다시 오면 우리 가슴에 붉은 비손네. 5월 그날이 다시 오면 우리 가슴에 붉은 비손네.
하지 마세요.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산자들아 동지들아 모여서 함께 나가자. 욕된 역사 투쟁 없이 어떻게 헤쳐나가랴. 5월 그날이 다시 오면 우리 가슴에 붉은 비손내 대머리야 쪽발이야 양치놈 소승 콧대야 물러가라. 우리 역사 우리가 보듬고 나간다. 5월 그날이 다시 오면 우리 가슴에 붉은 비손내. 5월 그날이 다시 오면 우리 가슴에 붉은 비손내. 5월 그날이 다시 오면 우리 가슴에 붉은 비손내. 5월 그날이 다시 오면 우리 가슴에 붉은 피, 피, 피.
너무 좋습니다. 날씨도 괜찮고 또 여럿이 이렇게 자전거를 타면서 5.18의 이제 공동체 또 의식도 느낄 수 있고 제가 걸어서도 이 국립묘지를 와보고 여러 번 와봤습니다만 자전거 오는 건 처음입니다. 그래서 더 의미가 깊고요. 앞으로 이런 정신들을 계속 이어가면서 5.18을 영원히 좀 기리고 세계화시켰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5.18은 제가 중학교 2학년 때 이 사건이 나가지고 수학여행을 못 갔었어요. 근데 그때 이제 우리 어릴 때 들렸던 말은 뭐 백골부대에 뭐 약을 먹이고 술을 먹여서 광주 시민을 다, 그러니까 광주 자체를 없애자. 어릴 때 이런 마음도 있었는데 어린이 돼서 이제 <laughs> 보니까 정말 살인마가 너무 너무 잘 지내는 거예요. 광주 시민들은 너무 아픔 속에서 사는데 아마 이 세대가 바뀌어도 이 일은 꼭 밝혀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의미 있는 라이딩에 정말 감사합니다.
5.18이 뭔지 모르는데 여기 와서 5.18을 느끼게 돼서 너무너무 새로운 감동이라고 할까요? 그런 기분이네요. 내년에도 꼭 참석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친구들이랑요.
40주년이 돼도 아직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이 많다는 거고요. 전두환은 법정에서 본인이 사격 명령 내리지도 않았고 헬기 귀충 사고도 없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결국 진실 발견, 진상 규명 여전히 남아있다라는 것 같습니다.
잠깐 묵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0년 전 광주에서 이 땅의 자주민주 통일을 위해서 싸우다 돌아가신 5월 영령들, 그리고 그 이후 한국의 민주주의를 위해서 투쟁하신 모든 영령들을 기리면서 생각하면서 묵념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오시는 길 같이 안전하게 또 재밌게 안전하게 도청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5월 그날이 다시 오면 우리 가슴에 붉은 피, 피, 피.